맛있겠다.
야, 양이 많네?
그쵸?
야, 그만큼 잘랐는데 그렇게 많아?
<laughs> 이거 며칠 먹겠어.
아, 원래 이런 거는 얼려놔야 되는데.
맞아.
어, 소금 좀 뿌리면은 되게 맛있는 페스토가 되거든?
응. 우와.
근데 그거에 빵, 빵 올려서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는데.
<gasps> 미쳤다. 음, 빵 너무 쫄깃한데? 와, 사람 엄청 많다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표를 어디서 사야 되지?
근데 여기가 표 사는 데 맞나 또?
그렇겠죠? 맞아. 나빼시야, 이 정도 줄이면.
그만해, 개무서워.
토론토 아일랜드에 올 땐 꼭 다들 온라인으로 예매를 하고 오시길. <laughs> 안 그럼 줄이 엄청 엄청 길다고.
음료수 따로 팔나 보다.
어. Um, can I get that yellow Gatorade? Yeah, the yellow, yellow one. Yeah, right. Oh, yeah. Is it lemon? <laughs> Ah, lime. I thought just yellow. <laughs> It's yellow color, right? <laughs> Should I say lime color? <laughs> Thank you. 짱 많아, 사람.
아무도 양 사이드는 잘 안 가네.
근데 언니 표 생각보다 검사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지 않아?
아, 어, 맞아. 찍을 사람만 찍는 느낌.
나, 나 깜짝 놀랐어. 모두의 양심에 맡기는 것인가?
이 나라 약간 그렇게 얼레벌레 돌아가는 것 같아. 근데 그러다가 딱 한 번 운이 안 좋게 잡으면 진짜 몇 배의 수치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니까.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기다렸을까.
그니까. 하필 주말. 거의 뭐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 티켓팅 수준인데?
뛰지 마. 뛰지 마, 무서워.
와우.
우리 십 분이니까 일 층에 있을래?
그럴까요?
여기.
와우.
와우.
피자 피자도 있네.
내가 생각한 섬이 아니구나.
여기 근데 되게 넓댔어. 하루 종일 해도 다 못 본대.
그쵸?
Standing place.
대박.
I kind of want to be.
너무 귀엽다. 잔디가 너무 푹신푹신해. 너무 좋다.
음.
주스 친구들. 아, 대박.
우와, 여긴 또 진짜 싹 다 해변이네.
그쵸. 느낌이 달라. 완전 해변이야. 아, 진짜로? 날씨가 진짜 딱 좋은 것 같아. 너 왜 왔어? 왜 왔냐고.
어, 친구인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블리입니다. 저는 지금 토론토 아일랜드에 나와 있고요. 지금 책을 읽고 있다가 영상을 켰습니다. 주변이 좀 시끄러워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제가 삼 주 만에 집을 구하게 됐는데 진짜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제가 예산을 처음에는 팔백에서 천 사이로 잡았어요. 그리고 저는 다운타운 쪽에서 살고 싶었어가지고 집을 찾아보는데 한 며칠 만에 깨달았죠. 내 예산에서 컨디션이 좋은 곳을 가려고 하면 basement밖에 없겠구나를 느꼈고, 그래서 정말 마지노선을 천으로 잡고 집을 찾아보는데 제가 찾아본 주 사이트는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 그리고 키지지, 캐스모, 중국인들이 매물 내놓는 사이트 있거든요. 뭐 오십 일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이트 있는데 이메이플이라고 하는 일본인들끼리 공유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 사이트에서 매물을 봤습니다. 사실 한국인들이 많이 공유하는 다음 캐스모 카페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정말 좋죠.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컨디션의 집들이 정말 많은데 단점은 너무 비싸요. 제 수중에 있는 예산에서는 좋은 컨디션의 집들을 갈 수가 없었고, 제 예산에서 맞는 그 다운타운 지역의 집들을 찾아보는데 저한테는 이제 중국인들의 사이트가 최적인 거예요. 중국 분들이 여기 다운타운에 정말 많이 사시고 한국에 비해서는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매물들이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중국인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구글이나 네이버 메일 통해서 들어가면 자동적으로 번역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었고, 그냥 바로바로 거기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하거나 키지지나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에서는 자체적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메시지를 보내곤 했습니다. 키지지랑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연락을 하면 되게 답이 늦게 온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답이 비교적 빨리 왔고 안 오는 곳은 그냥 아예 안 왔어요. 항상 연락을 할 때 그 저만의 폼을 만들어서 메시지를 보냈거든요. 그러면 대부분 다 호의적으로 연락이 왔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인포메이션 자세하게 적어줘서 고맙다 하면서 연락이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 폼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을 구하면서 느꼈던 게 이번 달 둘째 주에 이곳에 왔거든요. 뭐 사람마다 다르고 타이밍이나 운에 따라서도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캐나다 워홀 오시는 분들한테는 기간을 여유 있게 잡아두고 출국하시는 걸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 제가 좀 꼼꼼하게 이것저것 많이 따져보고 해서 집을 구하는데 오래 걸렸을 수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매물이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도 않고 좋은 매물들은 진짜 금방금방 빠지거든요. 초에서 중순 사이에 다 빠지는 것 같아요. 월 말에 오면은 정말 좋은 매물들은 이미 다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초 혹은 중순에 와서 매물들을 좀 바짝 보고 계약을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만의 확실한 그런 우선순위나 조건들을 명확하게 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예를 들어 월세는 얼마부터 얼마까지 가능한지, 그리고 화장실은 몇 명이 쉐어하는 걸 선호하는지, 그런 식으로 좀 명확하게 목표를 세우는 걸 추천하는데, 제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월세 안에 전기, 수도, 가스, 인터넷 등등 모두 다 포함된 금액으로 잡았었고요. 그리고 보통 집주인들이 집에 잘 안 산단 말이에요. 다 집에 하숙을 내주니까. 하숙생들은 몇 명이고 성비는 어떻게 되고 여기에 housekeeper가 있는지도 체크를 했어요. 집주인들이 생각보다 건물 관리를 제대로 안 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코인 세탁기인지 건조기인지도 확인을 했어요. 은근 집마다 세탁기 건조기가 없는 데도 있고 코인인 데도 있고 세탁기만 있는 데도 있어서 그런 부분도 체크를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그렇게 좀 저만의 기준을 잡아갔고요. 각 우선순위에 어느 정도 부합하는 집들을 찾아보려고 하니까 저한테 가장 맞는 곳은 그 중국인 사이트에서 보여지는 매물들이더라고요. 가장 다운타운에 있고 금액도 나쁘지 않고 정말 삼 주 만에 드디어 제가 원하는 집을 얻게 됐는데 약 일주일 뒤에 입주하는데 여러분들께 저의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도가 장난이 아닌데.
지금 아, 줄 서 있는 거네.
어디예요?
여기. 근데 아까 전에 이런 애들은 저 끝머리까지 갔어.
아,
저 저기 끝머리.
Oh my god.
여기는 좀 해지면 예쁘겠다.
해지면 그러겠다.
잘 되니까.
아, 저렇게 들어가는구나.
저 끝까지 가더라고.
아, 진짜 사람들 엄청 싣고 간다.
아니, 나는 이따가 저걸 줄 설 생각이 아찔해가지고 저렇게는 저,
와, 이거 실화냐고. 대박이야.
저거는 너무 줄 서기 싫더라고.
그니까. 아, 뭐야, 이 대마 냄새. 풀 냄새인가? 해 떨어지니까 확실히 좀 추운 것 같긴 해요. 조금만 더 버텨서 노을을 보고 가고 싶은데 좀 춥네요. 배 왔다고 이렇게나 환호해?
거의 홈런 터진 수준.
그니까. 언니, 이거 감당이
어. 근데 이거 딱 해서 못하면은 그냥 기다렸다 야경 봐야 될 것 같잖아.
그래야겠다. 와, 미쳤다.
오늘 되게 하늘이
아, 대박이다. 여기 스피커가 너무 세다. 와.
탈출기로 저거.
토론토 섬을 과연 탈출할 수 있을까?
봐봐.
यार ये भी करना चाहिए। 아일랜드 기억이 좋지 않아.
<laughs> 우리가 주말에 와서 그래. 평일엔 팔 인도가 가능한 것인가?
그니까.
아, 진짜 거의 피난민이야, 피난민.
우리 뒤에서 끊겼어.
진짜? 와.
와, 우리도 안전빵이 아니었구나.
어. 대박이다. 진짜 언니 우리 못할 뻔했어. 어.
아, 진짜 너무 곤란하다. 내 뒤에 다 가족이라고 가족 같이 탈 거라고. 근데 앞에 있더니만 앞에 없었는데.
아,
서로 가자. 빨리 내리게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와, 이거 맞아?
나 진짜 인터뷰할 수 있어. 저 진짜 너무 우울하고요. 저 진짜 인도 간다는 여행 계획 다 취소할 겁니다. 저 진짜 아 너무 무서워. 저 진짜 앞에 이것만 가려주면 싹 다 인터뷰할 수 있어.
진짜 쉽지 않다. 하지만 우린 이들만 섬겨야 된다.
아, 나 이거 어떻게 웃기냐 이걸.
진짜 너무 쾌적하다.
아,
아, 진짜.
아 귀가 너무 아프네.
그쵸? 토론토 아일랜드에 올 거면 일단 주말에 오면 안 되고, 그리고 밤까지 있을 거면 꼭 따뜻한 겉옷은 챙겨야 되고, <laughs> 그리고 토론토 아일랜드는 그냥 인도다. 그렇게, 음, 무조건 꼭 평일에 와야 합니다.
평일에 오세요, 평일에.